자, 이분이 지금 팬클럽에 가입을 하셨기 때문에 빨간색에 집착하면서 소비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
네.
그러지 마시고 빨간 김치, 음. 방울토마토, 빨간색 오징어 젓갈 같은 걸 드시면서 빨간 저금통을 사셔서 계속 저축을 하면서 빨간 거에 대한 열정을
너무 맛있지. 예.
아, 돼지 저금통.
이쪽에 쏟아붓고
아, 빨간색이 글로
아.
나머지는, 어, 나머지는 다 돈을 좀 저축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가네요. 어. 아, 예. 아, 그러니까 집을 살 때까지
와, 빨간 저금통. 네.
네.
빨간색 그 저금통을 갖고 있어라.
네네.
네.
김생민의 영수증 오늘 박지선 씨와 공감 요정으로 함께 하셨는데요.
아, 네.
네.
어떠셨어요?
우리들끼리 통하는 무언가가 있거든요. 다들 아시죠? 네.
네네.
제가 막 세 개씩 네 개씩 사는 거 다 이해하시죠? 그리고 요새는 음반보다는 그 스트리밍으로 예, 한곡 듣기 해가지고 밤새 듣고 계시죠?
네네.
네.
네.
음속으로 해놓고 네. 어, 자야 되니까요. 예.
아니, 자면서 안 들을 건데 그냥 돌린다고요?
예, 네, 스트리밍하고 뭐 그렇게 다들 마음이 통하는데 공감해드릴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고 특히 우리 제가 오랜 팬이었던 김생민 씨.
어. 네. 네.
김생민 선배님, 어, 이천십팔 년엔 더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, 선배님.
네.
아, 예.
아, 감사합니다.